자, 여기 의왕 또 왔네요. 바라산 자연휴양림의 길버트.
네.
네. 제가 앞서 오늘 우리가 먹어야 되었던 안주로 선택했던 그 고등어 조림에 대한 비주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쫙 보여드렸습니다. 이 앞에는 피 조개, 그 초반에 우리 먹었던 만두. 오늘 만두는 우리 길버트가 되게 음식을 잘한다고 하는 그런 명인들만 알고 있는 그 비법으로 저 교자만두를 튀겼는데 촉촉하고 바삭함이 공존하는 정말 맛있는 만두였어요. 근데 이제 이 고등어 조림에 대해서 조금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, 비주얼이 너무 개밥 같네요. 원래는 우리가 고등어 조림은 항상 노르웨이 자반 고등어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국내산 생물 고등어로 고등어 조림을 해봤는데 역시 그 짭조름 맛이 나는 이런 것들이 가미돼야 생선 조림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, 앞으로는 노르웨이표 자반 고등어를 우리 고집합시다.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.
한잔합시다.
네, 좋았습니다.
맛있네요.
네, 너무 맛있었습니다.
밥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네.
그죠? 원래 이 조림은 밥이죠. 네, 나도 한번 찍어줘야죠. 좀 사진을 못 찍는 관계로 우리 길버트가 맛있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
안 먹어봐, 밥.
네. 맛있네요. 근데 제가 캠핑을 거의
아, 그리고 우리 임미사님 구독자이신 거 알고 있는데 맛있는 것만 해드리겠습니다. 임미사님 너무 어저께 잘 놀았고 다음에 또 만나갖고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어제 만났었던 그 우리 구독자예요?
어?
구독자님이 감사합니다.
구독자.
무한한 감사를 드리며. 아, 또 제 또 스타일이 이 영상을 올릴 때 절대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. 있는 그대로 올려드립니다. 근데 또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, 또.
그렇지. 근데 네 얼굴에 전혀 안 보여.
응. 아, 진짜? 내가 안 보여?
이제 보이나.
그 유튜브의 채널의 운영자가 저였습니다. 네. 근데 살짝 이 방송이 좀 어색하긴 해요. 제가 항상.
꺼 이제.
네?
꺼 그러고.
네.
그거 올려봐.
네.
유튜브에다.
<laughs> 전화 주세요, 임이사님. 네.